나 다운이다.
누가 이리 은밀하게 친추 보내노?
친추.
아, 그걸 굳이 또 하시네.
뭐야? 어?
한 팀 더 있다니까 말을 안 듣노.
아, 내가 참가할게.
잠깐만, 지금 지금 누구누구 하는 거지?
우리 둘.
우리 둘? 오케이.
시야 안 따고 써가지고 했더니 대형 사고 났네.
음.
플레이 에서 뭐 뭐
하고 싶은 거 해봐. 근데 이게 어차피 오배라서 모드가 몇 개 없어.
아, 이거 얀 플레이 마음에 안 든다. 아, 참, 씨발, 뭐 아무런 목적도 없고 이거 뭐야 이게.
네 개밖에 없네.
플레이 Conquest 에서 뭐 뭐
오케이, 오케이. 하고 싶은 거 해봐.
안 했으면 아, 이거 했어야 되는데, 씨.
근데 이게 어차피 오배라서 모드가 몇 개
이게 그 계속 점령하는 거였지?
아, 이거 얀 플레이 마음에 안 든다.
없어.
아, 씨발, 뭐 아무런 목적도
어, 뭔데? 뭐 눌렀어? 네 개밖에 없네.
Conquest
없고 이거 뭐야 이게.
어, Conquest가 맞는 것 같아.
플레이 Conquest 에서 뭐 뭐
오케이, 오케이. 하고 싶은 거 해봐.
드디어 삼 배
아, 이거
근데 이게 어차피
얻었다.
했어야 되는데, 씨.
오배라서 모드가 몇 개
이게 그 계속 점령하는 거였지?
아, 이거 얀 플레이 마음에 안 든다.
없어.
아, 씨발, 뭐 아무런 목적도
어, 뭔데? 뭐 눌렀어? 네 개밖에 없네.
Conquest
없고 이거 뭐야 이게.
어, Conquest가 맞는 것 같아.
플레이 Conquest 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슈린이 확실히 좋구나.
아, 또 지랄하네, 또 지랄해.
아, 아, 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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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고 진짜 안 맞는다.
보급병이지.
씨, 뭐 플레이 스타일이 있다고 해, 대체. 아니, 이동기 다 써가지고 뺐구만. 그걸 들어가고 싶다. 귀여워, 씨발.
오케이, 이 맵 재밌더라. 엠파이어 스테이트.
뭐야, 이게 돼? 야, 어, 이 맵 좋아. 야, medic 다리미로 애들 지지니까 한 방인가 본데?
음. 어?
그, 누가 영끌에 존나 든든한 medic하고 짤 올렸는데 다리미로 애들 지지고 우리 팀 살려주는데?
다리 미로? 다리 미로가 뭐야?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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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살리는 거, 살리는 거.
아, 다리미. 아, <laughs> 그거 뭐, 한 방이라고?
다리미. 한 방인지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 어, 뭐야. 우리 이 층에 누구 올라왔다.
씨, 미치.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와?
그냥 존나 달렸나 본데?
음, 나이스. 다시 또 들어왔다. 이게 두 명.
바로 앞에 있구나.
어차피 뭐, 오케이.
B에 계속 들어온다.
딴 거 다 먹었으니까.
아, 얀하는 새끼들은 왜 이렇게 다들 씨발 뭐라지?
아, 이게.
뭐야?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왜 뒤에 있는 거야?
와.
와, 이게 마이너스라고?
괜찮, 이거 어차피 브라바
일단 브라바부터 어떻게든 먹어야겠는데. 와, 뭐야?
바로 들어가.
이거 존나 잘하는데?
맛있을 것 같지 않냐? 와.
이거 이 층부터 어떻게든 들어가야겠다.
나머지 우리 많이 먹고 있으니까.
네.
우리가 머릿수가 거기가 좀 많이 딸리긴 하더라. 계속 살리고 있던 게 있었구나, 내가.
어.
<laughs>
아주 든든했어. 네, 앞에 이 층 밀어볼까?
오케이, B.
어, 뭐야? 예, 살린 중. 나온다, 둘.
뒤에도 있다. 앞에도 있다.
아, 오케이. <laughs>
세 개만 좀 돈돈하게.
와, 씨발, 거기서 저러고 있네.
아, 애매하네. 차라리 브라보 말고 알파를 먹으러 갈까? <clears throat>
그럴까? 그냥, 아니면 찰리부터? 지금 애들 찰리 들어오는 것 같아.
찰리 오케이.
아, 씨발, 뭐야, 어디야? 와, 그냥 수류탄이야?
가운데 있어.
야, 무슨, 바로 옆에 있는데 안 살려주고 가버리냐, 얘는? 죽어야겠다, 그냥. 내가 살려줬는데, 개새. <laughs>
얘 생각보다 아직 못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음.
모를 수도 있어.
그런 것 같아. 나도 너가 얘기 안 해줬으면은, 배치가 왜 안 돼? 오케이.
나 뒤에 좀 살려주고 갈게.
찰리 먹는 중.
찰리 계속 먹는 중.
오케이, nice.
오케이, 찰리 먹었고.
Good.
뭐하네. 뭐 언제 들어갔어 이 새끼. 찰리 애들 공격 중.
어,
에코부터 먹을까 뒤에?
오케이, 오케이. 어, 어렵다.
어.
에코가, 아, 오케이. 우리 집 근처구나.
응.
Hostiles are engaging objective Delta.
이런 medic.
Nice. 이렇게 먹었고.
여보세요?
예.
바로 앞에 백락.
어,
Nice.
나가서 먹자고? 아, 아, 알겠어?
델타? 델타 점령 중인데 제발.
델타. 오케이.
응.
어, 좋네. 어,
야, 바로 왼쪽에.
Nice.
아, 진짜 이 새끼. 아, 힘들다. 너무 빨라가지고.
뒷방 쳤는데 졌어.
토크나 그 알렉스 아이작 편하다. 전조 증상이 없어.
아, 여기 있구나. 뒷방이 아니고 여기 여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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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뭐야, 씨발.
계속 <laughs> 핑 찍고 있었는데 안 보였구나.
아니, 핑 찍고 봤는데도 안 보여. 한 새끼가 저쪽으로 뛰어가길래 얘가 잡고 뛰어간 줄 알았어.
어. 아, 개 안 보이긴 해.
야, 우리 존나 밀리는데?
비슷비슷 그래 점수는 비슷비슷하다 우리.
잘 타봐봐.
델타.
Hostiles have secured Objective Charlie. Hostiles have seized Delta.
야, 또 어떻게? 고수다.
와, 저 새끼 개딸피.
그구나.
어, 뭐야, 너 어디 갔냐?
<laughs> 델타 뚫으러 가다 뒤졌어.
Hostiles are attacking Objective Echo. We have secured more objectives.
응.
Attention! Enemy forces have captured Charlie.
델타.
The enemy have secured the lead.
나 이거 판하고 좀 나갔다 올게.